네, 안녕하세요. 네, 신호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차, 이제 내년도 대비 이 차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 차 이제 기본 강의 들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보면 이제 뭐 사, 오백 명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 뭐 기본 강의를 듣고 구월하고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제 뭐 실강 들으신 분들도 궁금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으로 많이 들으신 분들도 이제 궁금해 하시고 해가지고 올리려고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많은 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올, 저 올립니다. 자, 일단 이제 제가 맡은 과목은 두 개예요. 관세표랑 상품학. 그 다음에 상품은 이제 안 나오죠? 보면은 환급특례법입니다. 그래서 연간 커리큘럼을 설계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관세법 한림이고, 그 다음에 교재는 이제 여기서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질문이 이게 중요합니다. 카페, 네이버 여기다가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세요. 보면은 학원에서 이제 뭐 카페를 운영하자 그래서 이제 만들었는데 좀 꽤 됐어요. 근데 여기다가 질문을 올리면은 이제 강사분들이 다 답변들을 잘, 잘 올려드릴 겁니다. 자, 보면은 이제 연간 커리큘럼이랑 세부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쵸? 음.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팔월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보면은 이제 기본 강의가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그쵸? 어, 벌써 이제 칠, 팔월은 기본 강의 합니다. 근데 이제 제 책이 한 요 정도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기본적인 것들은 여기서 다 했는데, 통칙, 그 다음에 주규정, 그 다음에 호외 구성체계, 요거에 대해서 봤습니다. 저희가. 근데 여기에 보면 해도 십육 강이 저한테는 짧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도에 대한 취지나 주규정에 왜 이 주규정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주규정에 대해서 어떻게 암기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막 깊게, 아주 아주 깊게 설명을 드리는데, 더 깊게 설명드리고 싶지. 근데 시간적 제약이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이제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음, 요게 좀 특징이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재는 이제 기본서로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구월, 시월, 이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죠? 구월, 시월. 자, 구월, 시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여기서 이제 강의한 지 거의 팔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작년까지만 해도 그, 이걸 많이 했어요. 너무 좀 난이도가 높았어. 뭘 했냐면은, 이제 주규정, 통칙, 호해설, 호해 용어까지 했으니까, 에이치에스는 이게 있거든요. 관세청장 고시로 운영이 되는 에이치에스 분류의견서도 원래 해야 되는 게 맞아. 에이치에스 분류의견서도 원래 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에이치에스 해설서라는 게 있어요. 해설서는 이제 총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호해설이 있고, 소호해설이 있어요. 근데 에이치에스 총설 같은 경우에는 주규정만큼 중요합니다. 주규정만큼. 그 다음에 이제 호해설 같은 경우는 선별해서 보시면 돼요. 선별. 그래서 제 교재에도 전부 다 있, 있지가 않아요. 전부 다 있으면 책이 이만큼 두께가 됐을 거예요. 이만큼. 근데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몇 가지를 갖고 온 겁니다. 근데 그래도 양이 많아요. 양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서기 때문에 굳이 뭐 이런 주규정이나 이제 총설 그런 것들을 줄이지 않았습니다. 원문 그대로 갖고 왔어요. 원문 그대로. 응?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학습할 건데, 이제 그러니까 작년에, 작년까지만 해도 그런 것에 대해서만 위주로 많이 했어요. 호, 총설, 그다음에 호해설, 깊숙이까지, 아주 아주 깊숙이까지. 그래서 했는데, 요거보다는 이제 기출 문제에 대해서 해설을 하고, 그다음에 이거랑 같이 에이치에스 중에서도 보다 총설을 할 겁니다. 총설. 어, 그래서 그 선생님, 그 호해설은 언제예요? 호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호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서술 압축 정리하고 있죠. 요때 이제 할 거예요. 좀 더 설명드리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기출 문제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필수예요. 완전 필수. 그래서 이제 그 관세율표 시험 역대 기출 문제에 대해서 해설을, 해설을 다 재정리할 거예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해당 규정하고 컨트롤 씨브이, 컨트롤 씨브이 해가지고 법을 딱딱딱 해놔가지고 한 문제만 해도 되게 길었어. 근데 이, 이게 아니라 제가 이제 어떻게 이거를 이제 그 짧게 짧게 정리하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른 규정들을 어떻게 갖고 와서 쓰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총 정리할 거예요. 기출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출문제 중요한 건 중요한 거 많이 나왔죠, 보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리함으로써 이제 예상 문제도 좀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파생, 여기서 이제 어떻게 또 파생되는가 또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육 회 강의고요. 당연히 기본서 항상 필수입니다. 기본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기출문제 해설 자료를 이제 제가 갖고 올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 썼던 예, 그 기출 해설 같은 경우에는, 그죠? 다 이제 장롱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걸 재구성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그죠? 음, 다 끝나면 이제 교재 나올 텐데, 이제 이거 대해서 여러분들 프린트로 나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의하기 전에 이제 그 강의하기 전, 근데 후가 될 것 같아요. 후. 제가 볼 때는 강의가 끝나고 그날 강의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똑같은 문제에 대해서 쓰게 할 겁니다. 똑같은 문제에 대해서. 똑같은 문제. 그날 강의한 거 똑같은 거에 대해서 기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할 거라고. 근데 이건 습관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싫을 수도 있어요. 아우 싫어, 아우 싫어, 아 귀찮아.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근데 하지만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스터디도 왜 질문이 많아요. 선생님 스터디 해야 돼요? 하지 마세요. 왜 합니까? 그죠? 제가 했는데. 그러니까 학원 강사분들이랑 이렇게 커뮤니케이션하고 모르는 거는 카페에 올려놓고 체크 가보, 가보세요. 동영상 들으신 분들 보면은 이게 질문들을 남기세요. 바로바로 올립니다. 보면은 그렇게 해야지 너무 그 산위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죠? 빨리 끝내야 되니까 시험을. 자, 그래서 이런 거를 꼭 할 것이고 할 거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제 환급태내법 같은 경우도 문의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뭐니까 관세율표라는 교재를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거의 천 권 정도 찍었거든요. 천 권? 근데 천 권 찍었는데 지금 절판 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똑같이 다시 찍었는데, 그래서 근데 고칠 게 없어요. 고칠 거는 이제 오타난 거, 그죠? 오십사, 오십오류인가? 거기 인조섬유에서 아래 규정, 그 다음에 이제 finishing 세라믹, 그거 하나 빠지고 다 똑같이, 똑같습니다. 내용들. 근데 이제 그 환급태내법도 제가 여기서 한 지 한 삼 년 됐거든요. 강의를. 근데 환급태내법 한 이유는 이제 제가 업무상 가장 많이 한 것 중에 한 개가 환급태내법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행정쟁송이나 행정심판, 그것도 저는 환급을 많이 해요. 환급을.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영업을 할 때도 환급을 많이 하고, 환급은 좀 특화로 좀 시켰지. 자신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하게 됐죠. 그러니까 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환급태내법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강의 수가 보면은 한 삼 회 정도 합니다. 삼 곱하기 삼, 아홉 시간. 네, 그 시간도 진짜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줄여 줄여 가지고 해요. 그래서 요거, 요거에 대해서 좀 다 설명드릴 건데, 이 황금트랩법은 이제 기본 강의 삼 회하고 기출하고 실전 서술 내용 압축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삼 회를 하고 끝낼 겁니다. 요거도. 그죠? 황금트랩법 꼭 들어주세요. 황금트랩법도 교재가 다 절판 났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이제 주문해봤자 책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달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구월 달까지. 그래서 구월 달에 책을 조금 더 좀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좀 얇게 또 낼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아. 지금은 이제 절판 났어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십이월은 이제 실제 서술 압축 정리 정, 작업 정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제 기출 문제를 가지고 압축을 했잖아요. 얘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 그러니까 시험범위에 해당하는 전체에 대해서 뭐 한다? 압축 정리를 한다. 전체에 대해서. 그래서 이 호의 구성체계랑 주규정이랑 어떻게 엮어서 쓰는지, 여기서 어떤 것이 중요해가지고 주규정에다가 어떤 것을 또 엮어서 써야 되는, 되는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총정리합니다. 총정리. 그러니까 이게 완전 파이널이지, 파이널. 여기서 끝이야. 끝. 끝판왕. 그래서 요 작업도 제가 이제 매번 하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사업도 하다 보니까 바빠요. 바쁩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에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 이제 오후, 오후하고 이제 저녁까지 강의를 항상 이렇게 시간 비워놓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항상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이건 완전 필살기지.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번 기회에 십일월하고 십이월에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호근이가 어떻게 머릿속에 박아놨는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그러니까 관세표라는 거를 나한테 한 삼십 일 동안 시간 주면은 책 한 권나 다, 다 쓰겠다. 다 쓰겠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하나 내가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같이. 그래서 이런 규정들은 어떻게 줄여 쓰시고, 여기에서 호해설에서 어떤 것들을 붙여 쓰시고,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한 번에 끝낼 겁니다. 이걸로 끝이야. 끝. 그죠? 자, 이것도 역시 기본서가 필요하고, 이제, 이제 실전 서술 자료 제가 만든 자료가 나올 겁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끝. 그 다음에 이제 강의 후에 할 거예요. 후에, 후에 그날 한 것에 대해서 똑같은 문제를 낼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어, 그래서 이게 써봐야 돼. 그래야지만 손도 이제 잘 쓸 수 있도록 손도 변형이 돼요. 저도 여기 튀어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자꾸 써보고 이거를 이제 뭐 십 분 내, 팔 분 내 그렇게 써봐야지 되지, 뭐, 이게 막, 뭐, 상상만으로 쓴다? 그건 말이 안 돼요. 그죠? 그리고 또 책을 또 빨리 보는 습관들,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저랑 배우시고, 빨리, 빨리 읽는 습관들, 빨-, 책을 또 빨리 읽고 많이 읽는 습관들. 그래서 내년까지 관세표를 총 삼십 번 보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삼십 번 뭐야, 더 봐야지. 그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올해까지는 이제 칠, 팔월 강의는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연말까지. 자, 그 다음에 내년에는 이제 그 학원에서도 우리 강사 분들 많이 모여놓고 많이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라는 게, 그러니까 저도 팔 년 동안 여기서 채점도 하고 여러 가지도 하고 했는데 아무튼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라고 했는데 쓰는 건 똑같아요. 쓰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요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실제 서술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바로 그 끝나면은 바로 제가 강평할 겁니다. 어, 요게 이제 포인트예요. 포인트. 그리고 답안 같은 경우에도 정말 실제 서술하는 걸 가지고 내가 제가 드릴 것이다. 그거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죠. 답안 작성 바로 실제 서술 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키포인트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끝나고 저한테 올 수가 있어. 저한테. 그래야지만이 뭐 물어보던가 뭘 보던가 해야지. 그럼 나는 딱 보고 딱 보면 이게 알거든요. 아, 이거 되겠다 안 되겠다. 응? 그래서 이제 받는 게 가장 좋죠. 보면은 빨간색으로 그냥 뭐, 어? 뭐, 뭐, 뭐 빠졌다 빠졌다. 그거는 그렇게, 그죠? 뭐가 더 실질적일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이제 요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를 보고 해야 돼. 저를 보고 이게 말을 들어야 된다고 답안을 보면서 뭐가 빠지고 뭐가 약한지 보면은. 근데 왜냐면 이게 습관이거든. 이게 잘 안 고쳐져요. 쓰는 것들은. 그래서 이거를 빨리빨리 이거 확확 지적을 받고 바꿔줘야 돼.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 내용 보면은 이제 기본 학습은 이렇게 진행을 했, 했습니다. 팔월 달인데 지금 거의 끝나가죠. 자, 통칙 원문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고요. 취지에 대해서 왜 통칙 칠 번까지 어떻게 어떻게 이런 것들이 규정이 되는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하고 삼 번이 하이라이트죠. 그쵸? 보면은 주규정이죠. 주규정에 대해서 이 주규정이 왜 있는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아주 아주 자세하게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호의 용어에 대해서 핵심적인 호의 용어를 설명드렸고, 그리고 이 호의 구성 제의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통칙하고 주규정, 그 다음에 호의 용어가 이제 우리 시험에서 이제 팔십을 쓸까 하다가 칠십으로 났었어요. 팔십 쓸까. 왜냐면은 이제 이게 한 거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이게. 그래서 주규정을 가장 정확하게 외우는 게 중요하고, 주규정을 남들보다 더 잘 쓰는 게 중요하고, 주규정 쓸 때 관련된 어떤 것을 쓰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근데 그게 그 어떤 것이 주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얘는 뭐다 첨가가 되는 거야. 근데 그게 기술이지, 기술. 하여간 조건이 있어요. 그 원문을 정말 잘 써야 돼. 정말로. 그 다음에 이제 그 첨가가 되는 것이지, 어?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육 번 상기 것들과 총설, 중요 호해설은 결합하여 설명을 안 했습니다. 언제 하냐? 이제 구월 달부터 하려고 안 했어요. 그래서 기본 강의를 정말 많이 오래 들으시더라고 보니까. 그죠? 어, 그래서 보면 이제 그 실강 들으신 분들도 이제 수업 시간에 얘기하잖아요. 자, 요거는 나중에 보겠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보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하는 겁니다. 그죠? 됐고. 음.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 해설 및 이제 총설 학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달에 하는 거죠. 다음 달. 자, 일 번 보시면 역대 기출문제에 대해서 문제 원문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구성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문제가 좀 오래, 팔십 년도 때 문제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있던 규정이 지금 없는 규정도 있고, 그죠? 약간 변형된 규정도 있기 때문에 파생을 해가지고, 아, 이제는 요거랑 관련해서 어떤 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제 그것까지 포함해서 강의를 하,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 보시면은 이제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이제 작년 작년에 내가 제가 했던 뭐 기출 해설 그런 자료들은 다 작년으로 가고, 자, 이거에 대해서 뭐다 제가 새롭게 정리를 할 겁니다. 타이핑을 다 다시 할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자, 네, 삼 번 보시면은 이제 실제 서술을 해야 할 내용, 이거를 다들 궁금해 하시죠? 아, 신호근이는 이거를 어떻게 압축해서 쓸까? 어떠한 방식으로 이 주규정을 이쁘게 쓸까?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떻게 목차를 만들고 그런 것들을 설명드릴 겁니다. 자, 네, 사 번은 최상위 고급 기술을 배울 겁니다. 그죠? 보면 이제 어떻게, 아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삼 번에 해당하는 것들 가지고 어떻게 이거 쓰는지, 설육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쓰는지, 보면 기능단위 기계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쓰는지, 자동자료 처리가 나왔을 때 어떻게 쓰는지, 그죠? 그리고 뭐 어떻게 오십사, 오십오 분리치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쓰는지, 공일육 분리치가 나왔을 때 어떻게 쓰는지, 공일이랑 공삼육, 그 다음에 십육류랑 비교 문제는 어떻게 쓰는지, 칠육, 팔육, 십일, 이랑 이십육는 어떻게 쓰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십 번 보인다는 뜻이에요. 그죠? 음. 그 다음에 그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학원과 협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적은 게 좋아요. 어, 적은 게. 그래서 보면 이제 한, 음, 한, 이, 한, 원래 저는 열 명으로 얘기하는데 하여튼 좀 소수 인원 갖고 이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제 동영상들 많이 들으시니까. 그래서 코로나 여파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띄엄띄엄 앉아가지고 좀 하고 싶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거는 학원에서 뭐 지침이 나갈 거예요. 요건 좀 참고해 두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환급특례법 강의는 이제 시월 달 할 것입니다. 구월이나 시월인데 시월 달 할 것 같아요. 시월 달까지. 그러니까 기다려주셔야 돼요. 지금 책이 다 절판 나가지고 없어요. 근데 일부러 안 찍었습니다. 더. 왜냐면은 이제 어, 어젠가 이제 책이 다 소진됐다고 전화가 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다듬으려고. 목차나 그런 것들을 좀 다듬으려고 이제 조금 그 시월 달까지 미루려고 했습니다. 요거. 자, 그래서 환급특례법은 해당 강의로 끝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 그런데 보면은 이제 뭐냐, 환급특례법에 대해서 제 강의가 있어요. 그거 한번 그거 들어보세요. 일 강. 일 강 한번 들어보셔. 어떻게 제가 강의하는지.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환급이라는 거는 이제 저는 내일도 저 저기 충주, 충주 쪽으로 환급에 대해서 세팅하러 가요. 환급 세팅. 그래서 보면 물어보니까 이제 뭐, 뭐, 직전 관세사 분, 뭐, 못해도 이거 안 된다라고 하는데 나는 되거든. 그래서 유권 해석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하, 제, 제 뜻대로 그 유권 해석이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관세환급 이 년치를 이제 제가 세팅하라고 갑니다. 내일도 가요. 응? 어, 그래서 환급은 이제 제가 이제 실무자 경험이 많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유튜브 샘플 하나 있더라고. 저도 봤어요. 내 걸, 내 걸, 내, 내 걸, 내가 봤어. 그리고 또 제 카페 가면은 학원에서 올려놨다고요. 작년 환급특례법 강의를. 그거를 일 강을 한번 봐보세요. 어떤 스타일로 하나 요것에 대해서. 그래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환급특례법을 이제 개념, 취지 그런 것들 잘 알 수 있도록 제가 설명해드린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가 절판났는데 그, 그, 나올 때가 기다리세요. 그렇죠? 자, 올해 환급특례법에 대한 교재 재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압축하려고, 늘리는 게 아니에요. 더욱더 압축하려고, 압축. 시간적인 것들을 세이브 시켜드리려고 압축하려고 그 작업하고 있어.
그 다음에 기출풀이 또한 시, 실제 서술 방식으로 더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도 그 오, 올해, 올해, 작년까지 기출문제에 대해서 제가 다 똑같이 실전 서술 방식으로 다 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황금태법 교재 뒤에다 붙일 겁니다. 그래서 두 개, 하나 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황금태법 같은 경우에도 역시 최대 압축해가지고 법령 규칙에 대한 기본 강의를 삼 강 찍을 거고요. 삼 회죠, 삼 회. 삼 회입니다, 삼 회. 삼 회면 아홉 시간이야. 자, 그 다음에 기출하고 실전 서술 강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삼 강 찍을 겁니다. 삼 강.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이제 여섯 강에 대해서 이제 연, 저는 이제 연속 이 일로 하려고 합니다. 연속 이 일로. 그래서 여섯 시간씩 육 강에 대해서 이제 이틀 동안 하려고. 그러면 끝나는 거거든. 끝. 그 다음에 여러분들 무한 반복하면 돼. 그리고 무한 반복하다가 모른다. 그런 것들은 카페 가서 질문 올리면 돼. 그죠? 네이버 카페 가서 질문 올리면은 답을 다 해드리고 할 겁니다. 걱정 마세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제 에프티에이 특례법이나 일 차는 에프티에이 특례법, 이 차는 이제 황금특례법. 그죠? 근데 이제 이 차는 정말 중요하니까 합격 여부를 가리는 거니까 황금특례법은 저한테 들으셔야 합니다. 보면은 그래서 한번 샘플 한번 보세요. 작년 거, 작년 거, 뭐 재작년 것도 있고 재작년 것도 있고 작년 것도 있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올려놨더라고 전체를. 어, 샘플 뭐 앞에 십 분이 아니라 전체를 올려놨더라고요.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하나. 자, 됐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거 문제를 하나 갖고 왔어요. 어, 이거 왜 갖고 왔냐면은 갑자기 십오 부 주의를 갖다 놨네. 십오 부, 그러니까 오늘 이 자료를 만드는데 <laughs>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모의고사를 한 팔 년이란 시간 동안 저도 이렇게 법학원에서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팔 년, 구 년을 한 군데서 강의하나. 몰라요, 나도. 어떻게 시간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어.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하고 이제 모의고사를 보고 아니면 질문을 받고 첨삭할 때마다 야, 이게 참 이게 안 고쳐지는구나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 처음에 이제 뭐 일월 달에 뭐 이 문제를 냈는데 그때 내가 보였었어요. 이거, 이거 꼭 적어주세요. 짧게. 더 적고 싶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뭐 한 줄밖에 안 적죠. 뭐 쓰라고. 근데 그게 안 고쳐져. 안 고쳐집니다. 그게 희한하더라고. 그래서 보면 이제 어제 이제 기본 강의 때 했던 거거든요. 아, 그저, 그저께구나. 보면은 이제 십오 부 주의잖아요. 범용성 부분품. 그죠? 범용성 부분은 짧게. 이제 범용성 부분은 general use라고 영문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죠? 그 부분품보다 파츠입니다. 파츠. 부분품 파츠야. 그래서 파츠는 부분품인데 얘는 뭐다? 항상 이거 쓰라고 합니다. 뭐다? 필수 불가결한. 어떠한 제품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구성 요소가 바로 뭐다? 부분품이에요. 반, 그 약간 좀 다른 말보다 부속품. 부속품보다 기능의 추가 발휘, 기능의 개선. 그게 뭐다? 부속품입니다. 두 개는 달라. 근데 이제 관세법 보면은 부분품하고 부속품에 대한 통칙적인 규정은 없어요. 보면 이제 얘네들은 각 부, 각 류, 각 호에 대한 주규정이나 호의 용어를 봐야지만이 알 수가 있어. 다 별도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런 문제가 나왔다. 나올 확률, 얘는 이제 거의 뭐 나올 확률이 거의 오백 퍼센트짜리 문제잖아요. 근데 이걸 그러니까 제가 언급하지 이게 노란색 쓰는 것은 항상 쓰라고 하는데 빼먹는 것들이야. 뭐다? 소개를 해라. 부품에 대해서. 뭐다? 필수 불가결 써라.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라고 합니다. 뭘 써야 되냐? 보면 관세표에서 일반적으로 제품의 부품은, 관세표에서 제품의 부품은, 제품의 부품은 일반적인 분류 원칙이 있어. 근데 이것도 뭐다? 뭐 통칙이나 뭐 그런 데 없어요. 얘는 어딨냐? 얘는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게 중요해. 십오 부 총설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십오 총설에. 이거 십오 부잖아. 십오 주이잖아. 근데 십오 총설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관세표에서 일반적으로 어떤 제품의 부품은 어디 분류한다? 그 제품에 해당하는 호에 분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제품에 해당하는 호에 분류한다. 이게 보다 일반적으로 점 구공소호다. 그래서 이제 예시를 보게 되면은 이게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 칠삼이이. 얘는 뭐다? 얘는 방열기야, 방열기. 방열기. 철강재로 만든 방열기. 그 다음 뭐다? 팔칠공팔이 있어. 팔칠공팔 뭡니까? 자동차의 부품품, 부속품이야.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방열기에 들어가는 부품은 일반적으로 어디? 얘는 칠삼이이 점 구공의 일반적으로 분류가 돼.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 얘도 아닐 수가 있어. 그래서 뭐다? 방열기의 부품은 여기에 분류가 돼. 뭐다? 호는 똑같네? 그죠? 그래서 뭐다? 이게 적용되는 거야. 일반적으로 제, 어떤 제품의 부품은 그 제품에 해당하는 호에 분류됩니다. 그게 이제 십오 부 총설에 나와 있어. 그보다 예시를 두 개 갖고 있어. 하지만 여기 해당하는 범용성 부품, 그죠? 칠삼 뭡니까? 공칠, 십이, 십오, 십칠, 십팔 플러스 이와 유사한 비금속재 것, 뭐다? 여기는 비금속재로서 보다 스프링과 스프링 판때기, 그죠? 하지만 구일일사오의 식용 스프링을 써야 된다. 또 뭐답니까? 팔삼공일, 이, 팔, 십 보다 플러스 해가지고 팔삼공육 같은 경우는 딱 두 개, 틀과 거울 딱 이렇게 있어. 그죠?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품 같은, 여기에 해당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뭐다? 이제 여기에 분류되, 여기에 분류되지 않고 뭐다? 각각 해당하는 호에 분류된다. 그래서 뭐다? 철방열기에 들어가는 철강재의 뭐? 볼트. 어디? 얘는 칠삼일팔. 칠삼일팔. 그 다음에 자동차에 들어가는 뭐 스프링? 어디? 여기 있잖아. 스프링. 그래서 뭐다? 철강재라면은 칠삼이공. 뭐 이렇게 다 분류가 되는 거야. 원칙이. 그러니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삼 번. 범용성 분류, 부품의 분류 원칙이라 했어. 뭐다? 따조라고 했어. 따조. 이것도 뭐다? 십오 부 총설이 있는 겁니다. 따조. 따로 분리되어 제시되거나 또는, 또는 조립하고 남은 여부. 제시는 뭐다? 수입신고다. 수입신고. 그렇죠? 이런 경우에만 적용되는 것이다. 이건, 이런 경우에만. 이거랑 반대되는 경우보다 이제 통칙 이 가에 따른 뭐다? 미조립 분해품이지. 미조립 분해품 같은 거보다 완성품을 보겠다. 얘는 뭐다? 추가적인 가공 없이 조립하게 되면은 다 모아서 완성품을 보겠다. 이건 좀 반대되는 말이지, 이게. 그쵸? 어. 그 다음에 또 보다 추가적으로 쓰게 된다면은 이제 요런 것에 대한 이제 호의 용어 간략하게 관, 연, 채, 모, 스 다 아까 다 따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자꾸 빼먹는 거야. 그리고 또 여기까지가 이제 총설 쪽에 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도 빼, 빼먹어. 칠십삼 류부터 팔십이 류까지의 부품에는 뭐다? 이러한 팔십이, 팔십삼 류부터 팔십이 류까지의 제한 제품들의 부품에는 뭐다? 범용성 부품을 포지하, 포기하, 포함하지 않겠다. 그죠? 여기 점 구공소에 분류하지 않고 어디? 여기에 분류하겠다라고 되어 있네요. 요게 이제 예시인 거지. 요, 그거에 대한 예시가 바로 예지. 예. 그죠? 그 다음에 위의 규정과 팔삼육 주재료, 팔삼육 주재료가, 주재료가 뭡니까? 뭐다? 비, 팔삼육 제품에 들어가는 비금속재의 부품이다. 이들은 뭐다? 본체와 함께 분류되겠다. 그 제품에 해당하는 호에 분류되겠다. 하지만 칠삼공칠은 빼고, 그죠? 십이, 십오, 십칠, 십팔 쭉 나오고, 그죠? 칠삼공칠 관연결 구류를 뺀 범용성 부품품 같은 경우에는 뭐한다? 그렇, 그렇지 않다라고 되어 있고, 그죠? 그보다 거기에서 정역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제 위의 규정 범용성 부품과 팔삼 주제 이로 해서 별도로 경우 제외하고는 뭐다? 팔십이, 팔십삼 뭐다? 용도 분류죠. 제재불문 이런 것들 보다 제재별 분류인 칠십이부터 팔십일까지 해서 제외된다. 누가 우선한다? 얘가 우선한다 라는 것이지. 그렇죠? 하지만 범용성 부품과 팔십삼의 주일은 이길 수가 없지. 이 규정은. 그렇죠? 용도별이 자재, 제재별보다 더 우선해서 분리가 되는데, 하지만 이 두 가지 규정들은 이길 수가 없지. 그러니까 범용성 부품이 더 우선 분류가 된다는 것이지. 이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팔십삼 류 주제 일 호도 언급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여기 호의 용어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들도 아래 목차 달고 언급해야 되는 것이고, 일 번 뭡니까? 목차 항상 분류개요, 분류, 분류 규정, 관련된 분류 기준 해가지고 가로하고 뭐 아니 분류 규정하고 분류 기준, 뭐다 주규정, 분류 체계, 호의 용어, 그다음에, 가, 그다음에 세 번째는 관련 총설, 그렇게 목차하고 여기 해당 내용들을 박아 넣는 거라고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주인공이 되게 문제를 만들어야 돼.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제가 한번 쓰는 겁니다. 제가 팡팡 치는 거야 이건. 그리고 이걸 보고 아시라고. 근데 이게 설명을 안 들으면은 봐도 몰라요. 음, 제가 이제 쓴 거 보면은 내, 제가 왜 이렇게 줄였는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거든. 이걸 듣고. 그래야지만이 제가 쓴 걸 보고, 아, 신호근이가 왜 이렇게 줄였구나. 아, 이 규정이 온 거기 때문에 이거 시간 관계상 이거 줄영 줄인 거구나. 아, 적은 수도 빼올 수가 있는 거구나. 이걸 먹을 것도 더 많아요. 근데 이거보다 압축해서, 압축해서. 근데 보다, 하지만 얘가 주인공으로 되게 써야 된다는 것이지. 그렇죠? 비금속 있잖아. 십오 부 주삼도 언급이 돼야 돼. 나 같으면 이걸 분류 개요도 듣겠어. 근거 규정 해가지고 십오 부 주삼의 근거에서 십오 주에서 열거한 비금속이란 해가지고 쓰겠다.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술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음. 됐고, 그렇게 이제 풍부하게 알아가야지만이 한, 어? 한 백을 알고 가야지만이 시, 실제 시험장 가가지고 한 칠십 정도 쓰거든요. 칠십 정도? 컨디션 좋으면은. 어. 그러면은 붙어. 칠십 정도만 써도. 그렇죠? 하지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쓰냐, 아니면 그냥 아무렇게나 암기해 쓰냐, 완전 천지 차이죠. 그렇죠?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문에 대해서 압축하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적어드리고, 쳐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하고 강의 듣고 여러분들 걸로 가, 완전 가져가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머릿속에 어떻게 들어있는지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세요. 그게 이제 목적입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서술 압축 작업 시 정리 파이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배울 겁니다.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적는 거구나. 아, 이렇게 적는 거구나. 그렇게. 근데 아직도 관세율표는 나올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아직 지금 이제 관세법이나 관세평가는 뭐 낼 거 다 냈죠. 근데 이제 관세율표는 아직도 낼 게 너무너무너무 많아. <laughs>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보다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기출문제 했던 방식과 똑같이 전체 규정을, 전체 규정을 뭐 한다? 정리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완성된 문장을 만들 것인지 제가 이제 적어드리고, 그 다음에 전체 주규정에 대해서 뭐다? 아까 보신 십오 주 이에 대해서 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서술 방법 및 제가 타이핑한 자료들을 제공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이제 최종 강의라 보면 돼요. 십이월이 끝입니다. 끝. 그 다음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혼자 열심히 막 해야 돼. 그리고 내년에 저한테 와가지고 테스트를, 테스트를 보고 책 보고 쓰지 마세요. 테스트를 보고 저한테 이제 모르는 거나 점수 같은 것들 받아가시라고. 매주. 그러니까 매주 한 번 저랑 세 시간 보면 되잖아요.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 다음에 최종 강의 보면 됩니다. 그 최상위 고급 기술을 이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그날 배운 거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그런 적도 있어요. 문제풀이 시간에 뭐 예고를 한다? 예고? 뭐 오늘은 뭐 공이류, 설륙에 대해서 문제 되겠습니다. 그건 의미가 없어. 해보니까. 어, 뭐 좋긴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날 제가 설륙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하는지 딱 드리고, 그리고 보다 책 다 덮고 여러분들 그 설륙에 대해서 한번 써보시라 그거야. 못 써도 돼. 상관없어요. 그죠? 다 연습이야. 연습. 음. 자, 그 다음에 그 이것도 역시 이 강의도 구월달 똑같이 저는 사람을 줄이려고 쭉 씁니다. 어, 동영상도 많이 들으시니까. 그래서 요건 좀 알아두세요. 학원에서 별도의 공지가 나갈 겁니다. 요거는. 음. 자, 그 다음에 모의고사는 이제 일월부터 유월까지 보게 되는데 기존 방식을 탈피해서 쓰고 저한테 바로 피드백 받습니다. 쓰고 바로 피드백, 바로 피드백. 그죠? 어, 그게 이제 포, 키포인트, 키포인트다. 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설명을 좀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관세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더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시험이 워낙 또 조금 뽑잖아요. 구십 명 뽑으니까 남들보다 훨씬 더 잘 써야 돼. 근데 또 일 년에 한 번 보는 거기 때문에 더 잘 써야 돼. 어? 남들과 똑같이 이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채점들 많이 하고 어떤 스타일인지 알잖아요. 그리고 우리 학원에서도 아, 황성태 강사 같은 출석도 나오고 이항 강사도 차석도 나오고 한 번에. 그러니까 어떻게 쓰면은 이제 한지 이제 평, 그 평균 값이 그건 다 알고 있다고 제 머릿속에. 그래서 제가 이제 따라오라는 방향으로만 오게 되면은 이 관세율표, 나 황금트래퍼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도 뒤지지가 않아. 어떤 누구한테도, 어떤 누구한테도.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소화시킬 수가 있도록 이제 강의를 여러분들 듣는 거죠. 내 스킬을 알려고. 제 스킬을 뺏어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질문들이 많고 해가지고 이제 강의를 찍었어요. 아니, 강, 강평이 아니고, 그죠? 이렇게 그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하는 이제 자료도 만들고 이렇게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아무튼 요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 이제 구월부터 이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구월 달에 이렇게 실강 또는 동영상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